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엘상 십팔 장입니다. 십칠 장에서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합니다. 이 일로 다윗이 유명하게 되죠. 그리고 사울의 눈에도 띄게 되어서 사울의 궁에 들어오게 됩니다. 요나단과의 그 친분도 훨씬 두텁게 쌓여가고요. 십팔 장에 가보면 요나단이 자기 생명보다 다윗을 더 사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하였던 이유가 무엇인가? 어떻게 보면 원수지간일 수 있는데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들들로 계속 대물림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요나단은 왕자로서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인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왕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예언을 받은 다윗을 좋아하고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잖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는 뒤에 가서 나와요. 그러면서 다윗이 어, 사울 궁에 들어가서 군대 장관이 되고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존경하게 돼요. 동네 아낙네들도 노래를 하면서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라고 어, 외치고 있었어요. 사울은 불쾌했습니다. 그래서 심기가 불편해졌어요. 이 일로 인하여 악령이 더 많이 그 안에서 작용하여서 이제 어떻게 하든지 간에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세상에 블레셋과의 전투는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바이잖아요. 거기에서 자신이 하지 못한 일들을 다윗이 대신 수행해 줬음에도 불구하고 질투라고 하는 이것이 결국 작용하면서 악령에 시달리며 다윗을 창으로 찔러 죽이려고 해요. 던져서 말이에요. 그런데 참 신기합니다. 십팔 장에서 두드러지게 많이 나오는 표현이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를 생각해 보게 해주어요. 그러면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그, 그 이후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었느냐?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있을 때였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요나단에게도 사랑을 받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었어요. 유독 한 사람은 독특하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두려워하기 시작했다. 두려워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사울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것을 거역하면서라도 자기의 뜻을 이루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두려움이 밀려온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당당함이 있고요. 평안함이 있고요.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며 살아갈 수 있는 여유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자신이 없을 때에는 두려움이 밀려와요. 불안해지고요. 초조해지고요. 그러면서 마음이 거칠어지고요. 그 악령이, 그 악령에 사로잡혀가지고 뭔가 자신 안에 있는 육신의 본성에 종이 되어, 종이 된 것 같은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이런 모습이 예, 나타난단 말이에요. 오늘 이 십팔 장 말씀, 말씀을 보면서 다윗과 사울 이 대비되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시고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 이 말씀에 비추어서 생각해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가시면 좋겠어요. 저녁 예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을 설교하고 있어요. 함께 듣고 또 기도하자고요. 이번 돌아오는 주일 오후 한 시에는 우리 김원수 목사님 오셔서 임직자를 위한 특별, 특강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참여하셔야 됩니다. 충분하게 듣고 물어보고 그리고 답을 들은 이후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투표권을 어, 경건하게 행사하였으면 좋겠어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